자, 우리가 어떤 거의 제곱이 사가 되려면 자, 안에 있는 값이 뭐야? 뿔마 이어야 된다라는 거 알 수 있어요, 여러분들. 그쵸? 자, 아래와 같이 되어 있는데 m, n은 독립변수입니다. 서로 따로 움직이고 우리가 여기 값도 구하려면 m이 얼마? 이일 때 얼마가 된다? i라는 걸 알게 됩니다. 그러면 주기는 얼마가 된다? 팔인데 그러면 마이너스 일이고 m이 육일 때 마이너스 i고 할 수 있어? 이렇게 되는 거지? 그래, 그렇지. 자, 그 다음에 뒤에 있는 거는 n이 일이면 i, n이 이면 마이너스 일, n이 삼이면 마이너스 i, n이 사면 일이다라는 걸 알 수 있어요. 그렇죠? 자, 그러면 내가 이가 되는 경우가 있고 마이너스 이가 되는 경우가 있는데 이가 되려면 어떻게 되는 거야? 일 더하기 일이기 때문에 m이 얼마? 팔. 이 빼기 아니다. 이렇게 해야지. 중간에 빼기니까 빼기 얼마가 돼야 돼? 빼기 마이너스 일이니까 n이 얼마여야 된다, 여러분들? 이여야 된다는 거 알 수 있죠? 자, 근데 앞에 있는 m은 주기가 팔이기 때문에 팔십 커지면 어떻게 되는 거야? 어, 사십팔까지 갈 수 있다 이거고, n은 주기가 사니까 얼마가 되는 거야? 사십육까지 갈 수 있다라는 거죠. 그렇죠? 여기는 얼마가 돼요? 구십사가 나오는 겁니다. 그렇죠? 주기 사니까. 팔 이해돼?
왜 구십사라고요?
얘 앞에 사십팔, m의 최대값, n의 최대값은 얼마? 사십육. 주기가 사잖아, 뒤에 건. 그렇죠? 자, 그 다음에 여기 마이너스 일, 그 다음에 일이 돼야 되니까 여기 m이 얼마가 돼요? m이 사여야 되고 n이 얼마가 돼야 돼? 사여야 된다 이거. 그러면 이것도 이제 주기가 사니까 사 해보시면 얘가 얼마가 돼요? 어, 사십, 주기가 팔이니까 사십사 이렇게 되겠네요. 얘는 주기가 얼마가 돼요? 사십팔 이렇게 되겠죠. 네. 둘이 더하면 얼마가 돼요? 구십이가 되기 때문에 최대값은 얼마? 구십사다 라고 할 수 있겠네요.